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자식과의 거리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예전에는 딸이 하루에 한 번씩 전화했었는데 요즘은 손자 생일날조차 먼저 연락이 안 와요. 아들은 전화하면 바쁘다며 끊고 보고 싶은데도 눈치만 보게 됩니다. 딸이 결혼하고 난 뒤 자주 오던 연락이 끊기고 아들은 출근 핑계로, 육아 핑계로 전화를 피합니다. 명절에나 겨우 얼굴 한번 보는데 그마저도 바쁘다며 금방 일어섭니다. 그럴 때 문득 이런 생각이 스치죠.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나는 자식 위해 평생을 희생했는데 왜 이럴까? 다 내가 부족해서 그런가? 아니면 요즘 애들이 너무 각박한 건가? 혹시 이런 서운한 마음 속으로만 꾹꾹 눌러 참고 계신가요? 예전에는 자식과 친구처럼 지낸다고 느꼈는데 요즘은 무슨 말을 해도 아, 알겠어요 하고 끝. 표정도 딱딱해지고 대화는 짧고 마음은 점점 멀어집니다. 그럴수록 혼잣말이 늘어납니다. 이젠 전화도 귀찮나 보지. 괜히 연락했다가 눈치만 보겠네. 나한텐 아무 기대도 없는 거겠지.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정말로 자식이 부모를 귀찮아하고 멀리하려는 걸까요? 아닙니다. 많은 경우 자식이 멀어진 게 아니라 부모가 모르게 만든 거리가 점점 쌓인 것입니다. 말 한마디, 표정 하나, 지나가는 습관적인 말투 속에 자식은 상처받고 부담을 느끼고 죄책감을 갖습니다. 그래서 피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동안 미처 몰랐던 자식이 멀어지는 결정적 이유 세 가지, 그리고 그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진짜 방법 세 가지를 함께 알아보게 될 것입니다. 관계는 아주 작은 표현의 차이에서 달라집니다. 정말 사랑해서 한 말이 오히려 상처가 될 수도 있고, 그저 무심코 던진 말이 오랫동안 자식의 마음에 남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자식과의 관계에서 뭔가 답답함을 느끼고 계셨다면 그 원인이 내 안에 있는지 돌아보는 시간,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한마디씩 바꿔나갈 수 있는 용기를 드리는 시간. 오늘 영상이 바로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자식이 피하는 부모의 특징 세 가지, 그리고 관계를 다시 회복하는 따뜻한 말습관과 태도까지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조선의 실학자 정약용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말보다 기다림으로 드러난다. 우리는 자식을 정말 사랑합니다. 하지만 그 사랑이 때로는 자식에게 부담이 되기도 하고 간섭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관계는 말로 만들기보다 태도로 유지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부모가 모르게 범하기 쉬운 세 가지 실수, 그리고 자식과 다시 마음을 잇는 방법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실수, 자식의 삶에 계속된 개입입니다.
혹시 이런 말 자식에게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애는 누가 봐. 요즘엔 그렇게 맡기면 안 좋아. 그 집안은 어떤데? 그 회사는 이름도 처음 들어보는데 괜찮은데니? 지금 나이라면 다시 준비해서 공무원 시험 보는 것도 괜찮지 않겠니? 이 말들 다 관심이고 사랑입니다. 자식이 걱정되니까, 잘 되기를 바라니까 말을 해주고 알려주고 때론 방향을 바꾸라고 권유하는 거죠. 그런데 자식 입장에서 이 말은 어떻게 들릴까요? 나를 못 믿는구나. 내 삶을 아직도 부모가 조정하려 하는구나. 왜 내 결정은 항상 틀렸다는 식으로 말하실까? 바로 이렇게 들릴 수 있습니다. 특히 자식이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가정을 꾸리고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 나이라면 부모의 조언이 간섭으로 느껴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 자식도 이제는 한 가정의 부모이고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해야 할 삶의 무게를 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자식에게 계속 조언을 넘어서 간섭과 지적이 이어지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통제로 느껴집니다. 더 중요한 건 자식이 그 말을 직접 반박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만 좀 하세요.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그냥 네, 알겠어요 하고 짧게 대답하거나 말을 돌리고 전화를 줄이고 만남을 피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거리감이 생깁니다. 부모는 요즘은 자식이 바빠서 그런가 보다. 혹은 내가 뭐 잘못했나 하면서도 또 그게 걱정돼서 그래라고 하며 다시 같은 조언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자식은 부모와의 대화를 의무처럼 느끼게 되고 진짜 속마음은 절대 꺼내지 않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부모와 자식은 형식적이고 피상적인 기계적인 관계로 바뀌어 버리는 것입니다. 자식이 이런 말을 자주 한다면 이미 신호입니다. 엄마, 그건 나중에 이야기해요. 아빠, 내가 알아서 할게요. 지금은 나도 생각이 있으니까. 이 말들은 부모에게 조금만 놔주세요라는 메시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부모가 자식을 신뢰해주는 모습입니다. 물론 걱정은 됩니다. 부모 마음이 어디 가겠습니까? 하지만 이제는 조언이 필요한 시기가 아니라 믿음과 지지를 보여줄 시기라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딸이 아이를 어떻게 키우든 아들이 어떤 직장을 다니든 그 선택이 자식의 삶의 일부임을 인정해주는 것. 그리고 그 선택이 나와 다르더라도 그래, 너도 생각이 있겠지. 요즘엔 그런 방식도 있구나. 이렇게 말해주는 부모가 자식에게는 훨씬 더 든든한 울타리가 됩니다.
관계를 유지하는 힘은 말이 아니라 태도에 있습니다. 가끔은 말하지 않는 게 더 큰 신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수를 피하고 싶다면 꼭 기억해 주세요. 내가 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조언은 말을 멈추고 자식의 삶을 믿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식이 필요할 때 언제든 돌아와 편하게 말할 수 있는 열린 부모가 되어주는 것이 진짜 지혜로운 부모의 모습입니다. 이제부터라도 한 걸음 물러나서 자식의 삶을 조용히 지켜봐 주세요. 그 침묵 속에서 자식은 부모의 사랑을 더 깊이 느끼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실수, 섭섭함을 비난이나 체념의 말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젠 연락도 없다. 자식 다 소용없다니까. 내가 너 키울 땐 그렇게 안 했는데. 어버이날에도 문자 하나 없더라. 이런 말 혹시 여러분도 한 번쯤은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진심은 섭섭하다, 서운하다, 외롭다는 마음인데 말로 나올 때는 비난이나 체념의 말이 되어버리는 경우 말입니다. 부모님이 이런 말을 꺼낼 때는 정말 서운하고 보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앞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우리는 섭섭함을 솔직하게 표현하는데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냥 보고 싶었다고 말하면 괜히 자존심이 상하는 것 같고 연락 좀 자주 해줘라는 말도 뭔가 애걸하는 것처럼 들릴까봐 망설입니다. 그래서 결국 삐딱한 말로 바뀌어 나옵니다. 요즘은 부모는 뒷전이지 뭐. 자식 키워봐야 소용없다더니 딱 그 말이야. 이젠 내가 먼저 전화 안 해. 이 말들을 들은 자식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처음엔 죄송해요, 바빴어요 라고 말하겠죠. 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점점 전화를 피합니다. 또 뭐라 하시겠지. 연락하면 또 서운하다고 하실 텐데. 그래서 더 멀어집니다. 그리고 이 악순환은 반복됩니다. 사실 자식도 모릅니다. 부모가 그렇게 서운해하는 줄. 연락이 뜸해진 건 바빠서일 수도 있고 혹은 자식도 스스로 어색함을 느껴 멀어진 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부모님의 말이 항상 비판처럼 들린다면 자식은 마음이 아니라 방어로 반응하게 됩니다. 부모의 진심은 보고 싶었다, 기다렸다, 내 목소리 들으니 반갑다일 텐데 그걸 이젠 나한테 관심도 없구나라는 식으로 표현하면 자식은 마음을 닫습니다. 죄책감은 관계를 깊게 만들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오랜만에 전화 줘서 참 고맙다. 이렇게 얼굴 보니까 정말 반갑구나. 너무 바쁜 거 알지만 가끔 이렇게만이라도 봐서 좋다. 이렇게 말해보세요. 서운함도 감정이지만 그 감정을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 상대가 받아들이는 방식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특히 시니어 시기에는 자식에게 감정적으로 기대고 싶은 순간이 많습니다.
그 자체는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 감정이 기대가 아니라 요구가 되고 감사가 아니라 책망으로 표현되면 관계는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관계를 회복하고 싶으시다면 표현 방식을 바꿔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섭섭할 땐 섭섭하다고 말하세요. 왜 요즘엔 통 연락이 없었어? 보고 싶었는데. 이 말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자식이 왔을 땐 왔네 대신 와줘서 고마워 라고 말해보세요. 작은 말의 차이가 마음을 열기도 하고 거리를 좁히기도 합니다. 진심은 말의 뒷부분이 아니라 처음 한마디에서 전해져야 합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한마디만 바꿔보세요. 이젠 연락도 없다가 아니라 연락 줘서 고맙다. 이 변화 하나로도 자식은 책임감이 아닌 마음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관계는 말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제대로 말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진심 어린 표현이 자식과 부모 사이의 거리, 그 오래된 마음의 벽을 조금씩 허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실수, 자식의 보살핌이나 효도를 당연한 의무처럼 여기는 겁니다. 혹시 이런 말 자식에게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너 키우느라 어떻게 살았는데 그 정도도 못해줘? 그 많은 시간과 돈 다 너한테 썼는데 전화 한 통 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냐? 이 말들 안에는 정말 깊은 부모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오랜 세월 자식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한 그 세월, 그 시간만큼의 기대가 쌓여 있는 거죠. 당연합니다. 부모로서 최선을 다해 키웠고 때론 내 몸보다 자식을 먼저 챙기며 살아왔는데 그 자식이 나이 들어가며 아무렇지 않게 멀어지는 모습을 보면 서운하고 화나고 외롭고 때론 억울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진심이 너는 나한테 뭔가 갚아야 한다는 식의 말로 표현될 때 자식은 사랑보다 책임과 부담을 먼저 느끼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라는 말이 반복될수록 자식은 효도를 선택이 아니라 의무로 느끼게 되고 그 의무가 버겁고 무거울수록 더 자주 피하게 됩니다. 특히 요즘 자식 세대는 정서적으로 표현하는 데 익숙하지 않습니다. 고맙다고 말하지 않아도 고마워하고 찾아오진 않아도 신경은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모가 계속해서 그것도 못하냐와 같은 말을 하면 자식은 결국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차피 뭘 해도 부족하다고 하실 거야. 그냥 멀리서 조용히 있는 게 낫겠다. 그렇게 자식과의 거리는 더 멀어지고 대화는 단절되고 마음은 다치게 됩니다.
부모는 당연이라고 생각하는 보살핌이 자식에게는 버거운 의무가 될 수 있다는 걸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고마움의 표현부터 다시 시작해보는 겁니다. 전화해줘서 고맙다. 이렇게 찾아와줘서 참 반갑다. 바쁠 텐데 시간 내줘서 고마워. 이런 말 한마디가 자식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자식도 알고 있습니다. 부모가 자신을 위해 얼마나 헌신했는지. 그 빚은 절대 잊지 않고 언젠가는 반드시 갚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 방식은 부모가 원하는 방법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떤 자식은 자주 전화를 드리는 방식으로, 어떤 자식은 돈이나 선물로, 어떤 자식은 그저 조용히 곁을 지키는 방식으로, 자신만의 방식으로 보답하려 합니다. 그럴 때 부모가 원하는 방식만을 고집하게 되면 서로의 진심이 엇갈리고 마음은 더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는 이렇게 바꿔보세요. 내가 뭘 받는가가 아니라 이 아이가 어떤 방식으로 표현하는가에 집중해 보는 겁니다. 전화가 없어도, 명절 인사가 짧아도, 선물 하나 없어도 그 아이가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고 나를 여전히 마음속에 품고 있다는 걸 믿는 것. 그 믿음이 자식과 부모 사이를 이어주는 가장 튼튼한 끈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말로 표현될 때 더 강해집니다. 고마움은 말로 해야 전달됩니다. 기다렸다는 말보다 와줘서 기뻐라고 먼저 말하는 것이 자식의 마음을 더 따뜻하게 합니다. 효도는 강요할 수 없습니다. 진짜 효도는 자식이 스스로 하고 싶어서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자식은 어떤 부모에게 더 마음을 열까요? 무엇을 해줘서가 아니라 있어주는 것만으로 고마워하는 부모. 기대하지 않고 바라지 않고 그저 사랑해주는 부모에게 자식은 스스로 다가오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한마디만 바꿔보세요. 그것도 못해주냐? 대신 이렇게 해줘서 고맙다. 이 말 한마디면 자식은 의무가 아니라 마음으로 부모 곁에 머물게 될 것입니다. 이제까지 자식과 멀어지게 만드는 부모의 대표적인 실수 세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반대로 생각해 볼 시간입니다. 어떻게 하면 자식과 다시 가까워질 수 있을까? 무엇을 바꾸면 자식이 다시 부모 곁으로 다가올까? 그 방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 태도와 말 한마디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실천법을 나눠보려 합니다. 첫째, 간섭 대신 믿음을 보여주세요. 부모로서 자식이 걱정되는 마음, 너무나 당연합니다. 요즘은 무슨 일 없니? 애는 잘 키우고 있니? 이런 말이 자꾸 나오는 건 관심과 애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자식은 이미 어른입니다. 자기 가정을 꾸리고 자기 방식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삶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는 것이 존중입니다. 간섭은 하지 않더라도 자식이 부모가 나를 믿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되는 것. 그게 바로 신뢰의 시작입니다. 예를 들어 자식에게 요즘 어떻게 지내? 라고 물었을 때 그냥 그래요 라고 짧게 답하면 그 순간 불편해지고 섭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 억지로 캐묻거나 왜 말을 그렇게 하니? 부모한테도 말을 안 하냐? 와 같은 말은 금물입니다. 이럴 땐 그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그랬구나. 네가 잘 해낼 거라 믿어. 이 한마디로 충분합니다. 말보다 기다림이 더 큰 믿음이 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자식과 부모 사이의 온도를 바꾸는 첫걸음입니다. 둘째, 섭섭함보다 감사 표현을 먼저 해보세요. 요즘엔 너무 바빠서 전화 한 통 하기도 어렵지? 이 말보다 전화 줘서 고맙다. 이 말이 자식의 마음을 더 크게 움직입니다. 부모는 사랑을 받는 대상이기 이전에 사랑을 주는 존재입니다. 그 사랑이 기대로 바뀌면 자식은 부담을 느끼고 의무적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하지만 부모가 먼저 고마움을 표현하면 자식은 진심으로 마음이 열립니다. 시간 내줘서 고마워. 명절에 얼굴 보니까 좋다. 너무 피곤할 텐데 와줘서 고맙다. 이런 말 한마디는 효도하라는 말보다 훨씬 강한 감동으로 자식에게 전해집니다. 부모가 자식을 향해 내가 해준 게 얼만데라고 말하는 순간 관계는 계산이 됩니다. 하지만 네가 있어줘서 고맙다고 말하면 관계는 마음이 됩니다. 감사라는 말은 상대방이 자발적으로 다시 오고 싶게 만드는 힘입니다. 그 힘은 어떤 조언이나 지적보다 더 멀리 갑니다. 셋째, 조언보다 경청과 지지를 해주세요. 자식이 힘들다고 할 때 부모는 해결책을 주고 싶어집니다. 그럴 땐 이렇게 해. 내가 예전엔 말이야. 넌 왜 그렇게 생각하니? 이런 말은 모두 도움이 되고 싶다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하지만 자식이 바라는 건 정답이 아니라 공감입니다. 그랬구나. 많이 힘들었겠다. 그런 상황이면 누구라도 지쳤을 거야. 이런 말이 훨씬 더 깊은 위로가 됩니다. 부모가 그걸 왜 그랬어? 라고 묻는 대신 그때 어떤 마음이었니? 라고 물어보면 자식은 마음을 엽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을 때 비로소 부모가 자식의 안전지대가 됩니다. 조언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앞서야 할 건 자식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자세입니다. 때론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고 손만 잡아주는 것이 가장 큰 응원이 되기도 합니다. 자식은 늘 부모를 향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 마음이 표현되지 않더라도 사라진 게 아닙니다. 부모가 기다려주고 들어주고 고마움을 표현해줄 때 자식은 자연스럽게 그리고 자발적으로 부모에게 더 가까이 다가오게 됩니다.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바꿔보세요. 많은 걸 바꾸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간섭을 줄이고 고마움을 말하고 무엇보다 자식의 말을 들어주는 것. 이 작은 세 가지가 오래 멀어졌던 관계를 다시 연결하는 가장 깊고 단단한 다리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식은 부모를 사랑합니다. 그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사랑의 방식이 부모님이 기대하시는 것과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는 어버이날이면 부모님 댁에 직접 찾아가 큰절도 하고 명절이면 제사에 잔치에 얼굴 붉히더라도 꼭 모이곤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자식들은 다릅니다. 연락은 카톡 하나, 명절 인사는 이모티콘, 며느리 손자 데리고 오기는커녕 바빠서 못 가요라는 말만 남깁니다. 그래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예전엔 자식이 날 더 챙긴 것 같은데 요즘은 내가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아예 연락이 없네. 이젠 내가 그 아이한테 아무 의미 없는 사람이 된 걸까? 그렇지 않습니다. 자식의 사랑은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표현의 방식이 달라졌을 뿐입니다. 부모님이 기대하는 방식은 전화 한 통, 얼굴 보기, 함께 밥 먹기 같은 물리적 접촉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식들은 내가 잘 살아가는 것, 내 삶을 지키는 것, 그것이 부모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 자식이 멀어졌다고 느껴지신다면 그건 정말로 마음이 멀어진 게 아니라 표현 방식이 엇갈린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럴 때일수록 부모님이 먼저 한 발 다가서 주세요. 그리고 그 방식은 아주 단순하고 부드러운 말 한마디로도 충분합니다. 요즘은 왜 연락이 없니? 라고 묻기보다 연락 줘서 고마워 라고 말해보세요. 오랜만에 왔네 가 아니라 너 얼굴 보니까 힘이 나네 라고 해보세요. 내가 너 위해 얼마나 했는데 보다는 그땐 힘들었지만 지금 이렇게 만나서 좋다 라고 건네보세요. 관계는 의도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표현이 달라질 때 비로소 관계는 살아납니다. 말의 방식 하나가 자식의 마음을 열고 자식의 귀를 열고 그리고 자식의 발걸음을 부모 곁으로 다시 향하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늘 사랑을 주는 쪽이었고 그 사랑을 기대하지 않아도 되는 위치에 있었지만 이제는 사랑받고 싶고 표현받고 싶은 마음이 들 때입니다. 그럴수록 마음을 먼저 여는 사람이 품격 있는 어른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한마디가 또 다른 부모님에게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부디 여러분의 말 한마디가 다시 자식과 이어지는 따뜻한 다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